뷰티 유튜버, 방금 침 튄 거 나왔어. 안녕하십니까, 뷰티 유튜버 여드름좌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어, 구미호 전에 이동욱 배우님 메이크업을 이제 따라했었죠. 네, 그게 지난 시간이니까 얼마 전이더라. 네, 방금 전이었습니다. 근데 차마 그러고 나갈 수가 없어서 지금 빠르게 제가 평소에 즐겨하는 브라질리언 메이크업을 하고 지금 나가려고 하는데, 제가 이걸 왜 브라질리언 메이크업이라고 부르냐, 제가 초창기 이제 데뷔할 때 제가 브라질 사람이라는 걸 조금 이제 강하게 어필을 하려고 눈썹 모양도 이제 저희 아버지 모양을 보면서 많이 따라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렌즈도 뭐 브라질 렌즈를 샀고 막 그렇게 해서 끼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동서양의 그런 그런 메이크업 차이? 베이스는 여전히 조르지오 아르마니. 구미호전 메이크업에서 보셨겠지만 동양인들은 이제 좀 순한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이제 선호하시는 편인데, 저는 조금 더 수컷이랄까? <laughs> 수컷 냄새 나는 그런 메이크업을 좋아하거든요. 일자형 눈썹보다는 좀 이제 아치형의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살짝 앵그리버드 같은 눈썹을 선호하는 게 저는 좀 강인한 인상을 이제 심어드리고 싶어서, 어, 이거 너무 많이 받았다. 그리고 컨실러를 이용해서 이제 점이라든가 잡티 그리고 다크서클도 조금 커버를 해줄 거고요. 제 컨실러는 꾸셀, 인터넷에서 검색하시면 살 수 있는 샵에서 추천받아서 산 거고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제가 다크서클을 지우고 있지만 참고로 한창 다크서클을 오히려 그리고 다니던 때도 있었습니다. 아이 틴트라는 게 있어요. 어두운 걸 사서 오히려 다크서클을 그리고 다니던 때가 있었습니다. 다들 그런 때 한 번씩 있잖아요. 집에 연성진 같은 거 그려놓고 막. 다음은 이제 제가 마침 손에 계속 들고 있는 이 제품인데 입생로랑 제품이고요. 이걸로 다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색깔별로 눈썹을 일단 먼저 그려볼게요. 검은 걸로. 아, 이번 메이크업은 눈썹의 아치를 좀 더 살려서 그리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좀 망했는데 이런 식으로 강인하게. 음. 다음은 속눈썹을 조금 뷰러로 찝어주겠습니다. 이제 더 뭐라고 해야지? 한 느낌을 위해서. 뭔지 아시죠? 한 느낌. 뷰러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본인 안와에 맞는 걸 사셔야 돼요. 뭐 누가 추천하는 뭐 그런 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라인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얇은 붓을 이용해서 또 검은색으로. 다음은 저희 이제 contouring을 저희 메이크업 쌤 거를 제가 또 좀 가져왔어요. 많이 쓰신 것 같아서 없어져도 모를 것 같아서 제가 좀 갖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contouring을 좀 열심히 하는 편이라서요. 네, 그리고 이제는 똑같은 걸로 코를 조금. 스타미나미나 에에 웨이크메이크 틴트. 다음은 이제 웨이크메이크 틴트를 사용해서 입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제 얼굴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래, 이래야 조금 나갈 때 사람들이 알아보고 그러는 그런 게 있죠. 근데 이제 하나 빠진 게 있는데 바로 렌즈를 제가 좀 껴야 되는데, 제가 렌즈를 막 종류별로 엄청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원래. 근데 오래 쓰면서 상태가 좀 안 좋아졌더라고요, 많이들. 원래 제가 초창기 때 끼던 거는 브라질에서 직구한 렌즈였거든요. 브라질에서 직구한 거. 그거를 끼고 싶었는데 그게 제가 지금 주문을 해야 되는데 아직 안 해서 아마 한국에서 산 렌즈일 텐데 어디서 샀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제 렌즈색 관련으로도 막 예전에 뭐 아는 분들이 뭐라 뭐라 하셨는데, 그 렌즈가 사실 제가 이거를 그냥 아, 나 브라질 렌즈 살 거야 해서 산 게 아니라 레드벨벳 선배님들이 아이스크림 케이크 할 때 끼시던 렌즈가 그때 제가 이제 끼던 렌즈거든요. 사실 제 렌즈색만 보고 막 와, 막 이상하다, 혐오스럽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시고 그것 때문에 방송금지 먹었다고 얘기한 분들도 계셨었는데, 레드벨벳 선배님들 거 보고 따라해서 어? 저거 뭐지? 해서 아, 브라질 거구나 하고 그냥 사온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렌즈를 좀 더 연한 되게 오이소배기가 생겼어요. 눈에 끼기 전에는. 이래야지 좀 빅터가 완성된 느낌? 아침에 일어났는데 거울을 봤는데 이 얼굴이 아니다 하면 마음이 불편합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드럼 뷰티 유튜버 여드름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